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신명나는 장단 속으로 오리뜰 농악의 매력. 첫 장단이 울리면 어깨가 저절로 들썩이고 마음이 절로 따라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버스 윤솔입니다. 성남 별당에서 성남의 전통문화 행사를 소개하는 성남의 멋, 세 번째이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은 성남 구미동, 옛 오리뜰이라 불리던 그 넓은 들판에서 전해 내려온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에는 예전부터 들판 가득 울려 퍼지던 장단과 공동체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있었죠. 바로 오리뜰 농악 혹은 오리뜰 두레 농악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그 전통. 오늘 이 시간엔 농악의 뿌리와 복원까지 깊이 있는 이야기 영신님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리뜰 농악입니다. 영신님. 어서 오세요.
네.
네.
<laughs>
<laughs> 벌써 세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인데요. 전 이렇게 전통 이야기 나누다 보면 어쩐지 시간 여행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덕분에 시간 여행을 어, 잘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자, 그럼 오늘 준비해 주신 이야기 전해 주시죠.
네. 어 오늘은 오리뜰 농악인데요. 어 앞 앞서 오프닝에서도 말해 주셨듯이 오리뜰 농악이나 뭐 오리뜰 두레 농악 이렇게 이름이 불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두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지만 하나라는 거.
네 네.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하나씩 풀어볼게요.
네네.
<laughs> 네.
풀어주세요.
어 오리뜰이라는 거는 경기도 예전에 이제 저희가 경기도 광주군 낙생면 구미리에 이제 오리뜰이라는 곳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대대적으로 이어오던 농악이라 해서 오리뜰 이렇게.
음, 네네. 아, 장소의 이름이군요.
네네. 장소의 이름입니다.
네.
좀 뭔가 꼬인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아닙니다. 이해가 쏙 됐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두레라는 말은 아마 다 아시겠지만 <laughs> 네. 농촌에서 이제 농사일을 공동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향촌이라는 말 생각나시죠?
네. 알고 있죠.
네. 향촌 주민들이 뭐 마을 단위나 아니면 부락 단위로 둔 이제 공동의 노동 조직을 말하는 거죠.
네. 아, 요 두레 얘기하니까 품앗이 생각나네요.
맞아요.
그렇게 해 가지고 저희 뭐 세트로 몇 개 외웠었잖아요, 학창 시절에.
네.
네.
맞아요.
<laughs>
저 그래서 사회 시간에 엄청 외웠던 생각이 나요.
네.
<laughs>
기억이 납니다. 이름은 들어봤는데 뭔지 모르니까 외우긴 힘들죠, 저희가.
맞아요. 되게 낯선 단어들 <laughs> 중에 하나였었어요.
네. 네네.
네.
네, 계속 이야기 이어 주시죠.
네.
네.
그리고 농악이라는 거는 어 아마 한국 사람이라면 다 알겠지만 네, 한국 전통 음악의 한 형태입니다.
그럼요.
그리고 농업 사회에서 이제 특별한 날에 흥을 돋우기 위해서 연주되던 음악이죠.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풍물놀이라고도 불리는 거예요.
음. 아, 풍물놀이 이퀄 농악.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꽹과리나 뭐 징, 장구, 북이 나오고 뭐 소고나 태평소 이런 악기들이 사용됩니다.
음 그렇군요. 요새는 외국에서도 이렇게 사물놀이라고 해서 밖에서 이렇게 해외에서 연주하고 그러면 정말 박수도 많이 치시고 이거는 더 이상 그냥 국내에서만 있는 그런 음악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게 농악, 풍물놀이, 막 사물놀이 이게 되게 섞여 있어서 이게 도대체 좀 차이가 있는 건가 아니면은 뭐 다른 건가 같은 건가 좀 헷갈리더라고요.
아 네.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오 네네.
<laughs> 네네.
저 지금 궁금해졌어요. 네.
그래서 요걸 한번 조사를 해 봤어요.
네.
그래서 농악은 이제 이퀄 <laughs> 풍물 풍물이랑 똑같은 거고 또 이제 어 사물놀이 아 근데 이제 농악이 단순히 어 연주만 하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악기를 가지고 연주만 하는 것은 아니고 이게 농사일을 할 때 이제 풍년을 기원하고 또 마을 공동체 단합을 꾀하는 이제 기능이기 때문에 이때는 연희와 연희와 놀이도 함께 들어가고요.
네. 아.
또 음악도 있지만 무용도 있고 또 약간의 연극적 요소가 어우러진 종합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아 그렇네요.
네.
음 단순한 그냥 놀이가 아니네요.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농악은 이제 마당이라는 공간이 있죠.
네.
네. 그리고 굿이라는 이제 좀 의례적 형식을 통해서 이제 계승되어 왔고요.
음.
네. 어 근데 그리고 이게 뭐 농악이 어 한 곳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 어 지역마다 또 다른 양식과 장단을 지니고 있어서 이게 우리나라의 지방의 문화적 특징을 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네.
네.
그리고 다 서서 연주를 하죠. 그러니까 다 악기를 메고 서서 돌아다니면서 막 이제 움직이면서 예 그렇게 연주를 하는 게 네네.
맞아요. 앉아서 하는 건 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그럼 이제 사물놀이를 이제 찾아봤죠. '아 농악이랑 풍물이랑 같은 말이구나.'
네.
이제 알고 나서 사물놀이도 있는데 이거는 뭔가 했더니 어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어 사회적 분위기나 뭐 예술적 환경 변화 속에서 이 새로운 형식으로 재탄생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럼 원래 사물놀이가 있었던 게 아니고 약간 이제 변화를 주면서 사물놀이로 변형이 된 거네요.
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마 김덕수 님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우 알고 있습니다.
<laughs> 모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김용배 님을 어 중심으로 이제 어 젊은 국악인들이 풍물놀이의 이제 음악적 정수만을 이제 현대적 무제 무대에 갓 맞춰서 재구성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저 예전에 사물놀이 또 교과서적인 얘긴데요.
네. 네네.
"사물놀이가 네 가지 악기를 사용해서 사물놀이다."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사물놀이 연주는 딱 네 가지 악기만 나오고 또 앉아서 연주를 하죠.
음. 아. 네 맞아요. 저 이 얘기 하려고 했어요.
네.
조금 전에 제가 "앉아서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했는데 어 티비에서는 무대에 앉아서 하는 걸 봤는데 김덕수 님을 떠올리면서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예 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앉아서 하고 그리고 아까 뭐 풍물이 어 마당이라는 공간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무대에서 또 할 수 있고 좁은 공간에서 하고 어 관객과의 이제 거리도 좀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정말 무대 공연이네요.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뭐 농악은 어 그런 음악과 음악이 있다면 연극적 요소 막 이런 것들이 어우러진 종합 예술이라면 좀 사물놀이는 좀 음악 중심의 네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저 예전에 조금 다르지만 민속촌에서 이렇게 북치고 장구치고 막 탈 쓰고 나와서 춤도 추고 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사물놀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풍물놀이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풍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차이도 구분하고 아주 저희 방송 너무 교양 방송입니다.
네네. <laughs> 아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사실 대학교 때 그 풍물패를 했었어요. <laughs> 네.
어머나 멋져요. 네.
어 저희 때는 이제 중고등학교 때 학교마다 또 이제 그런 동아리들이 있었고 그 당시에는 제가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대학 들어가서 네 과별로 이제 소모임이 풍물 소모임이 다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또 과 소모임이 다 연합해 가지고 이렇게 뭐라고 하죠?
아. <gasps>
무슨 전 전체 동아리 이름을 뭐라고 하는데 그거 까먹었네요.
저도 모르겠네요. 네.
네. 너무 오래돼 가지고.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연합 동아리? 네네.
네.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참여도 하고 막 전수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전수도 하셨나요?
네네. 그래서 당시에 진짜 많은 <laughs>
와. 아 너무 멋져 어떤 악기 하셨어요?
저는 장구를 했어요.
<gasps> 아니 저 고등학교 때도 이 사물놀이패가 있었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장구하는 친구가 굉장히 정적이고 조용한 친구인데 장구만 잡으면 다른 사람으로 돌변했거든요.
음 네. 어. <laughs>
아 모습 보고 싶네요. 우리 영신 님의 장구 치는 모습을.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도 과 소모임은 아 근데 이거는 약간 티엠아이인데요.
네. <laughs>
<laughs> 인제 제가 입학할 당시만 해도 이제 좀 대학교에서 학생 운동을 하던 <laughs> 그런 소위 운동권이라고 이제 하는 사람들이 어 이 풍물을 되게 많이 했어서 저희 과는 약간 "우리는 진짜 순수한 풍물을 배워보자."
네네. 어. 음.
해 가지고 이제 만들어졌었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는 운동은 안 한다."
음.
약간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런 학교에서 배웠을 때는 어 이제 호남 아 호남 어 호남 좌도인데.
음 호남 좌도가락의 그 농악 가락을 배웠었어요.
아 호남 좌도. 좌도가 있으면 우도도 있나요?
네 네. 그렇죠.
아오. 아 진짜요?
영남의 우도 지역. <laughs> 그래서 우도가락.
<laughs> 아 네.
네네.
아 저의 이 센스란 정말.
<laughs> 아 역시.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이제 호남도 있고 영남도 있으니까 이쪽 어 윗지방 경기 충청권 이쪽은 웃다리라고 불렀어요.
네. 아 지방마다 다르군요.
네.
네.
가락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네.
음.
물론 겹치는 것도 있지만 네 쪼금씩 달라요. <laughs>
말도 그러니까요. 방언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겹치는 말도 있으니까요.
아 네네.
네.
그쵸. 네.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다시 오리뜰로 돌아가 보면 오리뜰은 이제 경기도 지방이었으니까 웃다리 가락을 기반으로 합니다.
네네. 아 웃다리.
네네.
웃다리는 어떤 가락인가요?
아 이 너무 어려운데요.
입으 입으로 좀 <laughs> 박자라도.
<laughs> 아 이게 저희 애도 지금 풍물을 하고 있던데 학교에서.
어.
칠채가락인가 뭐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칠채라는 말을 모르고 근데 들어보니까 '어 저거 웃다리네.'
아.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 이름도 쪼끔씩 바뀌나 보네요.
어 제가 저희는 뭐 소모임이었으니까 그냥 '제대로 된 이론은 아니지 않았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laughs>
본격적인 이야기 다시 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오리뜰 두레농악은 이제 천구백사십 년대 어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근데 이후에 육이오 전쟁을 거쳤고요.
음.
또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에 이제 구미리가 성남시에 편입이 됐죠.
네.
그리고 팔십구 년에는 이 지역이 분당 신도시 이제 건설 계획에 따라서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탈바꿈을 했죠.
네. 네.
그러니 이제 두레 농악을 하던 사람들이 흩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 네.
아 마을에 모여 있던 사람들이 다 이제 이주도 하게 되고 네 여러 가지 네 그런 네.
네. 다 이제 뭐 앞서 설명들 아 그 소개했던 그 줄다리기나 이무술 집터 다지기처럼 네 사라질 위기를 맞았습니다.
네. 네. 환경적인 변화에 따라서 이제 하던 사람들이 없어지면 당연히 그 예술 자체도 사라지게 되겠죠.
네.
그런데 네.
그런데 <laughs> 이천육 년에 이제 성남 지역에서 오랫동안 농악을 비롯해서 이제 전통 예술 활동을 해오던 이제 강승호 님을 중심으로 이 오리뜰 농악이 부활을 합니다. <laughs> 복원이 됩니다.
아 짜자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천칠 년 문화관광부에서 이제 공모한 어 사업에서 사업에 선정이 되고 이제 성남 오리뜰 농악을 복원을 하게 됐죠.
음. 아. 사연이 있네요.
네.
네. 근데 이 사연에는 우리나라는 이렇게 전쟁이 꼭 들어가 있어요.
<laughs> 아 네.
전쟁과 산업화. 네 산업화는 뭐 발전이라고 하지만 전쟁은 참 아픈 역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 때문에 뭔가 역사가 아 역사, 문화 이러한 것들이 보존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천육 년에 되살아났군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다행이죠. 이제 그 모든 것들이 대부분 고 시기에 이제 다 복원들이 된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무술 집터 다지기도 어 그 지금은 향토문화예산 성남시 향토문화유산 제십오 호였는데 제십육 호가 바로 이 오리뜰 두레농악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야, 그 멋진 것들을 또 이렇게 방송에서 소개하니까 너무 뿌듯한데요.
네. 뭔가 이렇게 이름 타이틀이 달려 있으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 <laughs> 네.
"들어는 봤니?" <laughs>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어 오리뜰 농악 어 어 어떤 악기가 들어있는지 아마 네 개는 아실 거예요. <laughs>
네네. 한번 네 개 먼저 제가 말해 볼까요?
네네.
북, 꽹과리, 징, 장구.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네 개가 네 <laughs> 사물놀이에도 쓰이고 이제 농악에도 쓰이는데 사실은 요것도 좀 티엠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 맞나요? 네. 네.
이제 우리는 저희는 학교 다닐 때 꽹과 꽹과리라고 배웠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풍물패 들어갔을 때는 꽹과리란 말 쓰지 않고 쇠라고 부르더라고요.
아 왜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근 네.
그런데 이제 왜 오케스트라가 그 바이올린이 왜 악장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 악장처럼 상쇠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네. 그 상쇠가 이제 전 그 농악판, 풍물판을 이제 이끄는 건데 그때는 이제 그 상자를 쓰거든요.
들어봤어요. 네.
그 사람 이끄는 이끄는.
네.
그래서 그때 상꽹과리 안 하고 상쇠라고 하니까 아 예예예.
아.
<laughs> 네네.
바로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쇠라고 부르 불러서 저도 이제는 사실 뭐 꽹과리라고 보다는 네 쇠라는 말이 좀 익숙해요.
네.
<laughs> 네네.
음 그렇군요. 네 쇠. 저도 앞으로 쇠라고 불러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장구도 이끄는 사람이 있어서 상장구라고 불러요.
아.
네. <laughs>
어 너무 귀여운데요, 상장구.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어 악기가 태평소가 있습니다.
아 태평소.
네.
알죠, 알죠.
이 태평소의 유무에 따라서 이제 이 흥이 <laughs> 확 달라지는데요.
네. 아 저 최근에 그 군무를 봤거든요.
어 네.
군악대에서 하는 군무를 봤는데 태평소가 울려 퍼지자마자 이 흥이 확 올라오면서 어 저도 모르게 '얼쑤.'
네.
막 '아싸.' 막 이런 기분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북이나 태평소 소 소리를 들으면 이게 진짜 사람의 이제 흥이 막 점점점점 올라오죠, 뭔가 가슴에서.
네. 북은 가슴을 막 두드리는데 이 태평소는 뭔가 귀와 뭔가 그 몸의 그런 작은 신경을 막 건드리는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리고 그 밖에 제금이라는 어 악기도 있었는데요.
어 저 처음 들어봐요.
저도 처음 봐 가지고 한번 찾아봤는데 심벌즈 같이 생겼더라고요.
네. 아.
그런데 엄청 작아요. 손바닥에 끼고 손에 끼고 그냥 이렇게 작게 연주할 수 있는?
캐스터네츠 같은 정도의 사이즈일까요?
네네. 고거보단 조금 큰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어 귀엽네요. 네.
그래서 '아 우리나라에도 심벌즈 같은 저런 악기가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죠.
음.
참 신기하죠. 세계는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술은 진짜 어느 나라에서든지 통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나 봐요.
네. 심벌즈만 봤는데 제금이라는 게 있을 줄 서양인들은 몰랐을걸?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어 좀 더 연주하기 편하게 생긴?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다루기도 쉽고 소리는 또 얼마나 귀여울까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성남 오리뜰 농악은 음 오리뜰을 중심으로 당연히 놀이가 이루어졌고요.
네.
또 인근에 용인도 있고 판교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인근 마을 농악단과 함께 답교놀이로 연이 되었다고도 합니다.
그렇죠. 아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다른 지역과 연합을 한 거군요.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오리뜰 농악은 좀 특징적으로 어 이제 악기가 연주하는 어떤 육디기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어 육디기?
네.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어요.
어 이름이 일단 귀여워요.
아.
육개장 꼴뚜기 같은 그런 느낌?
<laughs>
<laughs> 네.
네.
육디기. 네.
그런 형태 이렇게 불리는 것들이 있고 또 굿거리 가락을 연주하는 삼제비 뭐 이런 연주가 있다.
오.
요런 것도 있고.
이름들이 참 재밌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춤사위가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그중에 건달춤이라는 것도 있대요.
어머 굳히기네요.
<laughs> 네.
이름 재밌기로 최고네요. 건달춤.
네 네.
네.
한번 들으면 잊어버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저 지금 이거 세 개 다 외웠어요. 육디기, 삼제비, 건달춤.
아. <laughs>
<laughs> 네.
이거 주능에 낼까요? <laughs>
어 좋은데요? 어.
네. 아무튼 네 그리고 이제 며 뭐 꼭 이제 평상시뿐만 아니라 명절이나 마을의 큰 경조사 아니면 뭐 대회 때 어 이렇게 스무 명 안팎의 치배들을 구성해서 연희를 했고요.
음.
정월에도 이제 구성해서 지신밟기하고 네 그리고 두레 농악이니까 당연히 어 뭐 농사풀이를 통한 어 놀이 형태로 뭐 가래질 놀이, 써레질 놀이, 볍씨 뿌리기 놀이, 뭐 모심기 놀이 이런 놀이들도 있었습니다.
어. 음. 일을 놀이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볍씨도 뿌리고 모심기도 하고.
<laughs> 네, 그렇죠. 연극적 요소가 <laughs> 들어가 있는 거죠.
아 네. 그러면서 하나씩 심는 거죠.
아.
네.
<laughs>
<laughs> 어 아이디어가 굉장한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풍물은 어 마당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진풀이를 합니다.
아 진풀이가 뭐죠?
진풀이는 이제 그 악기를 그냥 가만히 서서 어 연주하는 게 아니라 뭐 십자 형태로 이제 어 구 일종의 군 군무라고 해야 할까요?
아 뭔가 이렇게 어 율동을 가미하면서 서로 이렇게 합을 맞춰서 움직이는 그런 건가 보죠?
<laughs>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어 대표적인 진풀이가 이제 십자 형태가 있고 저는 어 많이 했던 게 이제 어 이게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고 저희끼리는 달팽이라고 불렀거든요.
음. 달 뭐 도나요?
네. 달팽이. 근데 어 가운데로 이제 모아서 돌아갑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이제 가운데를 중 상쇠가 이제 <laughs> 중심에 서서 이제 모이겠죠, 가운데에.
네. 네네.
그러면 어 상쇠가 다시 그 사이를 비집고 다시 돌아 나옵니다. 풀려요.
아.
네.
안으로 들어왔다가 밖으로 풀리는.
<laughs> 네네. 그러면서 이제 연주를 하는 거예요.
아. 어 너무 멋있다.
네. 그럼 아 진짜 힘들어요.
상상만 해도 너무 멋진데요.
<laughs>
<laughs> 그럴 것 같아요.
그 노 근데 연습 많이 해서 부딪히진 않는데 이제 너무 어지럽다고 해야 될까요?
부딪히기라도 하면. 아 그것도 그러겠네요.
그리고 빨리 해야 재밌거든요.
네.
이 천천히 돌아가면 재미가 없고 네.
아. 아 멀티태스킹이 가능해야 아 저는 못하겠네요.
<laughs> 아 아니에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아 네. 듣기만 해도 벌써 막 흥이 차오릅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것도 이제 역시나 성남문화원 유튜브 채널에도 있고 작년까지만 해도 연 이 회 공연을 했었거든요.
네네.
근데 올해 공연 소식은 아직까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아.
네.
올해 한다면 저희 한번 가 볼까 봐요.
어 저 너무 가고 싶어요.
어 장구 들고 가시죠.
<laughs>
<laughs> 합주하시죠. 네. <laughs> 버스킹처럼. <laughs> 너무 과한가요?
아 그래 그래 그럴까요?
너무 과한가요? 제가 옆에서 흥을 네 이렇게 으쌰으쌰 해 드릴게요.
<laughs> 아니요. 체력이 <laughs>
네. <laughs>
저는 그냥 사물놀이로 앉아서.
네.
<laughs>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가 보고 싶습니다. 네네.
좀 공연 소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 올해 공연 소식은 없어서 저희가 실제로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여태까지 해 왔던 뭔가를 볼 수 있을 만한 것은 없을까요?
어 좋은 질문이십니다.
네.
<laughs>
<laughs> 네.
네. 어 이게 어 향토 문화유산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무술 집터 다지기와 마찬가지로 여러 대회나 어떤 예술제에 많이 참가를 했더라고요.
아 그럼 영상이 남아 있겠네요.
네. 영상도 남아 있고 또 어디서는 이제 야탑고에서 이것들을 그 이 오리뜰 농악을 또 행하는 것도 봤어요. 오리뜰 농악으로 어디 뭐 청소년 예술제 막 이게 참여해서 상을 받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소식이 있다면 네 어 성남이 아니라 좀 무대에서 볼 수도 있는 네.
아. 어 더 뭔가 전문적이고 더 이렇게 잘 다듬어진 그런 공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주 밀도 있는 공연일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궁금한데요.
네.
네.
<laughs>
보니까 그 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제 시작 그 복원이 돼서 이천칠 년에 바로 이제 뭐 경기도 민속예술축제에서도 삼 위에 입상을 했고요.
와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천팔 년, 십일 년, 십삼 년, 십사 년, 십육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렇게 <laughs> 네 굉장히 많아요.
아우 많네요. 네.
네.
네네. 근데 대부분 상들이 좀 윗단에 있는 상들을 많이 수상하셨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은상 뭐 최우수상, 대상도 있고요.
네.
<laughs> 금상 다 있어요.
네네. 아.
<laughs> 네네.
자랑스럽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오늘 오리뜰 농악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벌써 마지막 시간이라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벌써?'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 '다음 전통 문화는 뭐가 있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들게 되는데요. 그동안 준비하시면서 영신님 어떠셨나요?
음. 그동안은 이제 어 이 오리뜰 농악이라는 걸 먼저 알게 돼서 인제 하나씩 '어 전통 문화 행사 또 뭐가 있지?' 하다가 어 이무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 밖에 또 뭐가 있지? 이제 또 찾아보니까 줄다리기가 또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향토 문화유산으로까지 이제 남아 있고 지정되었고 전승되어 오고 있다는 게 어 되게 성남 시민으로서 좀 <laughs> 뿌듯했습니다.
아, 네.
<laughs>
오늘 특히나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이 오리뜰 농악 덕분에 저희가 줄다리기도 이야기 들어볼 수 있었고 이무술 짚터다지는 소리도 들어볼 수 있었고 했기 때문에 더 의미 깊었던 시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영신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들판의 장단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곡식이 자라고 사람들의 마음이 엮이고 마을이 하나 되는 소리였죠. 도시화로 사라질 뻔했던 이 농악이 다시 살아난 건 흥 때문이 아니라 사람 때문 아닐까요? 오리뜰 농악을 지켜낸 건 장단 속에서 공동체를 잊지 않으려 했던 이들의 마음이었으니까요. 성남 어딘가에서 오리뜰 농악 장단이 시작될 때 여러분의 마음도 조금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버스 윤솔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